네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조조쌤입니다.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넓이의 단위, 어, 일 제곱센티미터보다 더 큰 넓이의 단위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저번 시간에 일 제곱센티미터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배웠죠? 잠깐 복습을 하자면 일 제곱센티미터라는 건 여러분들이 자를 가지고 일 센티미터, 일 센티미터, 일 센티미터, 그죠? 이렇게 정사각형을 만들었을 때 슉 일 센티미터, 그죠? 정사각형을 만들었을 때 그거에 해당하는 요 면적, 요 넓이를 우리가 일 제곱센티미터다라고 이야기를 하기로 했습니다. 그런데 이제 여러분들이 이거보다 조금 더 큰 단위, 그리고 엄청 큰 단위까지 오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일 제곱미터와 그리고 일 제곱킬로미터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. 그런데 물론 여러분들이 예상은 할 거예요. 어, 선생님, 제가 볼 때는요, 일 제곱미터라는 건 가로, 세로 일 미터인 정사각형에 해당하는 넓이 아닌가요? 네, 맞아요. 음, 제가 할 말이 없네요. 네, 하산해도 좋겠습니다. 가르칠 것이 더 이상 없네요. 자, 이게 무슨 말이냐면 가로가 일 미터입니다. 이번엔 여러분들 일 미터. 그리고 세로도 일 미터예요. 요런 정사각형. 여러분들 키가 지금 초등학교 오 학년이면 뭐 한 대략 백삼십, 뭐 백사십, 뭐 이 정도 왔다 갔다 하지 않을까 싶은데 여러분 키보다 조금 작게, 그죠? 그 정사각형 그렸을 때 요 해당하는 넓이 요 정도. 여러분 한 놀이방 정도, 그죠? 놀이방은 이거보다 넓겠지만 예를 들면 어, 이 정도의 넓이가 바로 일 제곱미터다라고 합니다. 한글로도 한번 써줄게요. 일 제곱미터 이렇게 읽어요. 오케이. 여기까지는 뭐 쉬워요. 근데 이제 학생들이 이걸 어려워해요. 뭐냐면요, 일 미터라는 건 여러분 일 미터는 몇 센티미터? 백 센티미터예요. 그죠? 여기도 백 센티미터. 아이고, 백 센티미터. 음. 그러면 일 제곱미터라고 나타냈지만 이것을 단위가 제곱 센티미터로 나타내면 이 넓이를 뭐라고 표현할 수 있을까요? 여러분 기억나십니까? 가로 곱하기 세로 하면 되잖아요. 가로 곱하기 세로. 그죠? 뭐 얼마예요? 백 곱하기 백이니까 우와, 만 여러분들은 만 원을 더 좋아하니까 만 원, 그죠? 만 제곱 센티미터예요. 어? 선생님, 일 제곱미터 요거랑 만 제곱 센티미터랑 같은 거네요. 네, 맞아요. 어, 이게 너무 중요해요. 여러분들이 이제 문제 풀다 보면 요걸 좀 어려워해요. 일 제곱미터는 만 제곱센티미터예요. 그죠? 근데 그러면 이제 문제에서 이렇게 물어봐요. 어, 여러분, 그러면 삼 제곱미터는 과연 몇 제곱센티미터일까요? 이렇게 물어봐요. 그러면 어? 일 제곱미터가 세 개 있는 게 삼 제곱미터죠? 세 배가 된 거예요. 그럼 만 제곱센티미터도 몇 배? 세 배를 해주면 되는 거죠. 세 배. 그러면은 삼만 제곱센티미터가 되는 거예요. 아시겠죠? 어, 이렇게 변화시켜주는 거, 단위를 변환시켜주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. 처음에 학생들이. 근데 조금만 기억하면 돼. 만 배 차이예요. 만 배. 여기에서 여기로 넘어갈 때 곱하기 만. 음. 이제 제곱센티미터에서 제곱미터가 될 때 만분의 일 배. 물론 이건 좀 어려울 것 같아요. 분수면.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. 어. 그래도 이거는 좀 낫죠? 그죠? 어, 거꾸로 가는 것까지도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아시겠죠? 어, 그래서 지금 제곱미터란 어느 정도 크기인지에 대해서 배웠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럼 이제 남은 것도 해야죠. 뭡니까? 제곱킬로미터. 얘는 읽는 방법이 일 제곱킬로미터예요. 얘는 어느 정도 넓이일까요? 벌써 예상했나요? 예상했어요? 엄청 커요. 가로 세로 일 킬로미터. 이렇게 엄청 큰, 아이고, 좀 정사각형 이쁘면 좋겠는데, 엄청 큰 정사각형. 이것의 요 넓이를 우리가 일 제곱킬로미터다 라고 하기로 약속합니다. 일 킬로미터가 어느 정도 될까요, 여러분? 음. 여러분들이 요즘은 백 미터 달리기 안 하는 것 같아요. 그죠? 한 오십 미터 달리기 정도를 하는 것 같은데, 일 킬로미터는 천 미터예요. 그죠? 여기는 천 미터란 말이에요. 천 미터. 음. 천 미터니까 오십 미터 달리기를 도대체 몇 번이나 해야 돼요? 한 이십 번 정도 해야 되는 거예요. 이십 번. 오십 미터를 여러분들이 이십 번을 막 뛰어가야 일 킬로미터가 되는 거예요. 그렇게 넓은 땅입니다. 알겠죠? 근데 얘도 일 제곱킬로미터인데 이거를 또 제곱미터로 표현을 할 수도 있죠. 어떻게 돼요? 천 미터, 천 미터 넓이 구하는 방법 가로 곱하기 세로였죠? 그래서 계산을 하면 천 곱하기 천이니까. 우와, 백만. 여러분 또 돈 좋아하니까 백만 원, 그죠? 백만 제곱킬로미터가 되는 거예요. 아시겠습니까? 어, 백만입니다. 백만. 무려 백만 제곱킬로미터가 일 제곱킬로미터와 같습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얘도 이제 문제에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물어볼 거란 말이에요. 여러분, 이 제곱킬로미터는 과연 몇 제곱미터일까요? 이렇게 물어봐요. 빈칸 짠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럼 어떻게 해요? 여러분 돈 좋아하니까 이백만 원. 그죠? 이백만이라고 생각하면 돼요. 공 여섯 개. 이백만 제곱미터가 이 제곱킬로미터의 넓이와 같습니다. 이해되죠? 자, 하나 더 물어봐야지. 그럼 십 제곱킬로미터는 과연 몇 제곱미터입니까? 라고 했을 때 뭐예요? 그러면 얘는 백만을 넘어서 천만 원, 천만, 그죠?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공이 일곱 개나 붙어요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이렇게 큰 숫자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, 아, 제곱킬로미터에서 제곱미터로 되려면, 아, 곱하기 백만 배. 백만 배, 공 여섯 개. 그리고 일로 가는 거는, 여기에서 이쪽으로 가는 거는 백만 분의 일 배. 공 여섯 개 붙여서 이렇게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아시겠나요, 여러분? 어, 물론 여러분들이 숫자를 많이 접해보고 문제를 풀어봐야지 헷갈리지 않을 겁니다. 아시겠죠? 그냥 이거 이야기 들어서 끝내면 안 돼요. 다음 시간에 분명히 헷갈려요. 알겠죠? 꼭 비슷한 문제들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풀어봤으면 좋겠습니다. 자, 한번 지금 그러면 방금 이제 여러분들이 일 제곱미터와 일 제곱킬로미터에 대해서 배웠는데, 그럼 제가 이제 물어보는 거죠. 음, 그러면은 이게 삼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삼백만 제곱미터는 과연 몇 제곱킬로미터일까요? 또는 어, 뭐, 구, 하나, 둘, 셋, 넷 제곱센티미터는 몇 제곱미터일까요? 방금 배웠는데도 이제 제가 이렇게 물어보니까 헷갈릴 거예요. 그죠? 그래서 어? 아까 백만 배 차이라고 했어요. 그죠? 제곱미터에서 제곱킬로미터로 가-, 가려면 백만 분의 일이래요. 근데 이것도 조금 어려워하는 학생이 있어요. 어쨌든 공이 여섯 개 차이 나는 거거든요. 어, 공 여섯 개를 지워주면 돼요. 음. 삼 제곱킬로미터가 되겠습니다. 오케이. 그리고 제곱 센티미터에서 제곱미터로 가려면 어, 공 몇 개? 아까 만 배라고 했어요. 만 배. 근데 이제 만 분의 일 배가 돼야 되겠죠? 그죠? 그래서 공 네 개 지워져서 구 제곱미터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. 알겠죠? 그래서 조금, 음, 요령, 어, 이제 여러분들이 조금 이제 문제를, 아, 선생님 저는 백만 배, 막 만 배 너무 헷갈려요. 어, 이거보다 조금 더 쉽게 하는 방법 없나요? 아, 있긴 한데 한번 그냥 써보세요, 여러분. 저는 솔직히 어릴 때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. 어렸을 때. 어쨌든, 음, 당연히 제일 작은 단위는 이렇게고요. 그리고 좀 더 넓은 단위 이거고요. 이렇게 돼요. 그죠? 어쨌든 여기에서 여기 둘은 공 네 개 차이예요. 영, 네 개. 그죠? 여기서 여기까지는 영이 여섯 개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일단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. 어, 일 제곱미터면 이제 제곱센티미터로 되려면 이 숫자가 당연히 더 커져야겠네? 이런 생각을 하면서, 아, 그럼 여기에다 공 네 개 추가해야지. 하나, 둘, 셋, 넷. 이렇게요. 혹은 만약에 이걸 보고, 어, 제곱미터로 물어봤네? 그러면은 이제 공을 네 개 지워야겠네. 근데 여기 소수점이 있다고 생각하면서 소수점을 하나, 둘, 셋, 넷 이렇게 당겼어요. 앞으로. 그래서 일 이렇게 만들었어요. 나름 잔머리죠. 네. 저 또한 이렇게 잔머리를 쓰면서 살았답니다. 자, 얘도 마찬가지. 만약에 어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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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. 이백만 제곱미터를 몇 제곱킬로미터입니까? 고칠 때는 어, 이건 공 여섯 개 차이니까 공 여섯 개 지워야지. 넓어지니까 주, 공이 사라지겠네? 이렇게 생각하고. 혹은 이제 여기에서 일로 갈 때는 아, 그럼 공 여섯 개 추가시켜야겠네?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. 혹은 뭐 소수점을 이렇게 이동시켜야겠네? 여섯 칸 앞으로 이동, 소수점을 여섯 칸 뒤로 이동. 이런 식으로 잔머리 쓰면서 좀 풀었습니다. 그래도 이제 사람이 살다 보면 까먹는단 말이에요. 사람이 살다 보면 까먹어요. 그럴 때마다 항상 기준이 되는 거. 아, 이 정사각형을 여러분들이 그려보면서 일 미터는 백 센티미터인 건 안 까먹을 거, 안 까먹을 거잖아요. 그죠? 그리고 일 킬로미터는 천 미터인 거 안 까먹을 거잖아요. 이런 거 직접 넓이를 여러분들이 찾아보면서 한다면 까먹어도 다시 생각해낼 수 있을 것입니다. 알겠죠? 그럼 다음에는 또 다음 단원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봐요. 바이바이.